미국 전기차 시장 현황과 전망. 글로벌 전기차 시장은 중국과 EU 중심으로 성장을 지속해왔지만 미국 대선을 결정짓는 이슈로 전기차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내놓은 전기차 판매 촉진 정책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연비 규제를 강화하여 완성차 메이커의 친환경차 판매 확대를 유도하였습니다. 전기차는 배출가스가 전혀 없기 때문에 연비 환산 계수가 가장 높아 전기차 한 대를 파는 것은 하이브리드 차량 여러 대를 파는 것과 같은 평균 연비 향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도록 유도하는 정책입니다. 둘째는 IRA 법안을 통해 전기차 산업 육성을 위한 보조금 지원책을 법제화하였습니다. 보조금에 대한 지급 대수 상한이 없고 구입 즉시 보조금을 수령할 수 있어 더 많은 혜택이 소비자에게 즉각적으로 적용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핵심 부품에 대한 까다로운 원산지 조건과 북미에서 최종 조립을 해야 한다는 조건으로 한국과 일본, 독일 등의 메이커들은 북미로 전기차 생산 기지를 옮겨야 하는 불편을 겪게 되었고, 중국 메이커는 FEOC 지정으로 보조금 수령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보조금 정책과 함께 시행된 AMPC는 친환경 제품을 미국에서 생산할 경우 생산량에 비례하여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정책입니다. 북미 공장 가동 예정인 국내 배터리 3사는 향후 수십조 원의 AMPC 세제 혜택을 받을 것을 기대하지만 완성차 메이커와 수익을 공유하는 조건이 있어 실제 수취 금액은 더 낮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앞에 설명드린 정책 도입으로 미국 전기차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23년 4분기를 기점으로 미국 전기차 시장이 급격하게 차가워졌고 전기차 시장 위기론까지 대두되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기록적인 한파로 주행거리가 감소했고 충전 속도도 급격히 하락하여 차주들의 불만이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전기차 보급 속도에 비해 충전 인프라 설비가 매우 부족했습니다. 전기차 충전 포트는 다수의 규격이 존재하고 800V 고전압 시스템을 지원하는 전기차와 400V 시스템을 지원하는 전기차로 나뉘는 등 난맥상이 심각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전기차의 비싼 가격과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한 공급망 위기입니다. 전기차의 가격은 배터리 가격에 연동되고 배터리 가격은 핵심 원자재 가격에 크게 좌우됩니다. 배터리 핵심 소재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탄산리튬 선물 가격은 21년 초와 비교하여 22년 말에 10배 정도 상승하며 배터리 가격 상승과 전기차 가격 상승을 견인하였습니다. 전기차 원가 상승은 미 중무역 갈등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최대 전기차 시장인 중국은 규모의 경제 효과로 전기차 부품을 낮은 가격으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이지만 미국과 무역 갈등으로 인해 중국산 전기차의 관세를 100%로 올리면서 전기차 원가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미국 전기차 시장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24년 11월 미국 대선에서 누가 당선이 되든 미국 친환경차 정책의 변화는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2032년까지 순수 전기차 판매 비중을 67%까지 목표 시나리오로 제시하였지만 24년 3월 발표된 최종안에서는 2032년 전기차 판매 비중 목표치를 56%로 낮췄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당선될 경우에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시나리오 하에서는 모든 전략을 원점에서 재검토할 필요가 있고, 미래 전기차 수요와 정부 지원에 대한 눈높이를 대폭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향후 3에서 4년간 미국 전기차 시장의 흐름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책 변수는 차치하더라도 전기차에 대한 환경이 개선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힘든 시기를 잘 견디고 꾸준하고 내실 있게 미래 전기차 시대를 준비하는 플레이어가 결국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진 시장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